자, 렘넌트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준목님 한번 볼게요. 자, 우리 준목님이랑 한번 우리 같이 인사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네, 반가워요, 렘넌트들. 자, 오늘 우리 줌으로 들어온 친구들도 있어요. 우리 줌으로 들어온 친구들 누구누구 있나 한번 같이 볼게요. 자, 우리 유경이랑 우리 민경이, 또 예린이, 우리 시우, 아인이, 우리 서유리, 다미, 희성이, 세연이. 자, 우리 함께 줌으로 예배한 친구들도 오늘 꼭 말씀 잘 마음속에 담는 시간 되어요. 자, 오늘 말씀 제목을 한번 준목님 따라서 한번 크게 읽어볼게요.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고난 당하는 전도제자 배경. 네, 오늘 성경 말씀을 준목님 읽어볼게요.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빌립보서 3장 20절 말씀. 아멘. 자, 오늘 바울의 감옥에서 한 고백이에요. 자, 오늘 영상을 먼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렘넌트 친구들 안녕. 예전에 율법만 알던 사람이 있었어. 그런데 하나님이 복음으로 짠! 하고 바꿔주신 사람이 누굴까? 바로바로 바울!
바울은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돈도 많고 똑똑한 사람이었어요. 또 바울은 하나님이 지키라고 말씀하신 법들을 잘 지키려고 노력하는 사람이었어요. 바울은 자신이 똑똑하고 하나님께 선택받은 훌륭한 민족인 것이 아주 자랑스러웠어요. 또 바울은 하나님이 지키라고 말씀하신 법들을 잘 지키는 자신의 모습도 아주 자랑스러웠어요. 그런 바울이 예수님을 만났어요. 바울은 너무 놀라서 말도 할 수 없고 눈을 뜰 수도 없었어요. 며칠 후 바울이 눈을 다시 뜨게 되었어요. 예수님을 만난 후 바울은 예수님에 대해 바르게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바울은 좋은 것들을 다 버리고 예수님만 따라 살기로 결심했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을 만난 순간부터 바울은 돈이 많은 것도 똑똑한 것도 자랑하지 않았어요. 바울의 자랑은 예수님밖에 없었어요. 바울은 예수님을 전하다가 사람들에게 잡혀가고 매맞고 또 여러 번 감옥에 갇히기도 했어요. 내가 매를 얼마나 많이 맞았냐면 몇 대를 맞았는지 셀 수 없을 정도예요. 감옥에 갇힌 적도 많았지요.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는 동안 바다에 빠져 죽을 뻔하기도 하고 사람들에게 맞아 죽을 뻔하기도 했어요. 나는 며칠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해서 배가 고팠고 목이 말랐습니다. 날이 추운데 입을 옷도 없고 들어갈 집도 없었던 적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을 자랑했어요. 왜냐하면 바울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똑똑한 것도 돈이 많은 것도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는 것도 아니었기 때문이에요. 바울에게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었어요. 이전에 나에게 중요한 것이 많았지만 이제 그 어느 것도 나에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나의 주인 예수님을 바르게 아는 것이 가장 귀하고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모든 것을 잃어버리더라도 조금도 아쉽지 않다고 이야기했어요. 예수님을 알게 된 것이 가장 귀하고 기뻤기 때문이에요.
자, 오늘 바울이 지금 어디서 편지를 쓰고 있어요? 지금 바울이 감옥에 있어요. 자, 오늘 바울이 찾아왔어요. 자, 볼게요. 안녕, 렘넌트들. 나는 바울이 여기까지 내가 왔단다. 다들 반기질 않네. 야, 난 대단한 사람인데 말이야. 내가 특별히 오늘 렘넌트를 위해서 여기까지 왔어. 아유, 근데 너희들 말씀 잘 듣고 있었지? 내가 지금 어디 있다고 얘기했지? 나 지금 감옥에 있어. 아이고, 여름에 너무 더워가지고 진짜 죽는 줄 알았어. 여기 에어컨도 없어가지고 말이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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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풍기도 없고. 아이고, 너무 뜨거워가지고 진짜, 아우, 겨우 이제 좀 나을 것 같아.
아우, 근데 있잖아. 아우, 내가 좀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옛날에 막 얻어맞아도 괜찮았는데 이제는 맞았던 게 막 아파. 막 비가 오면 허리도 안 좋은 것 같고, 야, 이제 내가 좀 나이가 들었나 봐. 아우, 근데 감옥에 언제까지 있어야 될지도 모르겠고 왕은 재판을 빨리 좀 해주지 말이야. 그치? 하나님이 기다리라 하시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직까지 재판도 열리지 않고 있어. 아우, 근데 있잖아, 들린 소문 보니까 내가 감옥에 있다고 바울은 끝났다 이렇게 얘기한 사람들이 있대. 아유, 진짜. 그리고 이제 뭐 바울은 없으니까 내 말을 들어라 이러면서 자기를 따르라고 하는 거야. 아유, 좀 마음이 속상하긴 하지만 아우, 나는 상관없어. 나는 감옥에 있어도 복음이 증거되는 소식 들으면 너무너무 기쁘고 감사해. 그리고 나는 감옥에 있으니까 사람들은 다 나를 끝났다고 생각하나 봐. 그렇지 않은데 나는 기도의 비밀이 있는데 또 하나님 주신 언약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데 나는 전혀 걱정하지 않고 두렵지 않아. 나는 감옥에서 약해졌지만 하나님 말씀 주신 언약은 약하지 않거든. 그치, 렘넌트들? 그리고 하나님이 내 마음속에 주신 말씀과 언약은 지금도 역사하고 있어. 성취되고 있어. 그래서 나는 오늘도 지금까지 내가 한 것도 여러 가지 많이 있지만 아유, 아직도 나를 향해 나를 통해 하실 일이 기대된단다. 나는 계속해서 하늘에서 부르신 그 상을 향해 달려갈 거야. 렘넌트들, 너희도 혹시 고난 어려움 있어도 있잖아. 나처럼 언약 꼭 붙잡고 있어야 돼. 알겠지, 렘넌트들? 이 엎드린 친구 있어? 혹시 낙심한 친구들, 슬픈 친구들 있어? 그러지 마. 오늘 말씀 듣고 꼭 힘을 얻으렴. 안녕. 자, 오늘 누가 나왔어요? 오늘? 바울이 지금 감옥에서 중요한 이야기를 했어요. 그쵸? 바울 있잖아요. 감옥에 다 갇혀 있는데 뭐가 있는지 알아요? 나에겐 꿈이 있대요. 감옥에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고 모든 길도 막힌 줄 알았는데 바울은요, 나에겐 하나님이 주신 언약이 있고 꿈이 있대요. 그런데요, 보세요. 우리 요셉도 그랬어요. 우리 요셉 기억나나요? 요셉이 어떻게 했어요? 어린 나이에 어디로 갔어요? 노예로 끌려갔어. 그쵸? 거기서 막 어땠어요? 하나님 주신 축복받고 응답받았어요. 그런데 어떻게 했어요? 갑자기 어느 날 그 노예로 일하는 그 집 주인의 아내가 어떻게 했어요? 요셉을 골탕 먹이려고요, 거짓말을 만들어 버렸어요. 그렇죠? 요셉이 잘못한 게 없는데 요셉이 저랬어요. 요셉이 나쁜 사람이에요. 이렇게 주인에게 거짓말로 고자질을 했어요. 그 말을 듣은 주인 어땠을까요? 화가 나가지고요. 여봐라, 당장 요셉을 감옥에 가두어라. 요셉이 어디 들어갔어요? 감옥에 갇혔어요. 그렇죠? 바울처럼 요셉도 감옥에 들어가게 된 거예요. 그것도 잘못한 게 없는데. 근데 보세요. 요셉은 거기서 뭐 했어요? 감옥에 갇혔다고 꿈이 갇히진 않았어요. 요셉은요, 감옥에서도 하나님 말씀 통해 주신 어릴 때 주셨던 언약의 꿈, 그거를 잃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언약의 꿈을 가진 요셉을 통해 감옥에서도 역사하셨어. 그래가지고 어떻게 했어요? 나중에 요셉은 애굽 왕 앞에까지 가서 하나님의 일을 설명하게 됐어요. 왕이여, 그 꿈은 하나님이 이런 일을 하실 것을 알리신 것입니다. 왕은요, 감동받아가지고요, 요셉을 총리로까지, 진짜 꿈꾸었던 것처럼 애굽의 해와 같은 그 왕이요, 요셉 앞에 무릎 꿇고 절할 정도로 요셉을 하나님은요, 언약을 성취하셨어요. 자, 근데 오늘 바울도 그랬어요. 바울은요, 자, 복음 때문에 어땠어요? 야, 복음 전하지 말라고 했잖아. 그러면서 루스드라에서 막 사람들이 돌로 치고 바울이 죽은 줄 알았어. 야, 이제 죽었다. 그리고 바울을 버릴 정도로 바울은 엄청 죽음의 위기를 당했어. 거기다가 야, 여기 바울 있지? 그러면서 막 문 두드리면서 바울 잡아가려고 막 야손의 집에 막 쳐들어오기도 했어요. 이런 일을 바울은 계속 당했어요. 나중에 어땠어요? 로마로 가는데도 와, 배가 막 뒤집어질 것 같고 여기 실어놓은 막 먹을 거, 옷, 짐들 다 내버려도요, 배가 막 깔아앉을 것 같아요. 그런 위기 속에서 바울은 어땠을까요? 거기에서도 바울은요, 하나님의 언약을 얘기했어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셨어요. 내게 주신 언약이 있어요. 바울은 이 언약을 고백했어요. 그래가지고 바울은요, 지금 감옥에서 바울이 지금 빌립보 교회에 편지한 거예요. 뭐라고 했을까요? 나의 매인 것을 알지 않느냐? 그런데 내가 죽든지 살든지 그리스도가 나를 통해 증거되는 것으로 나는 기뻐한다. 그렇게 바울은 고백해요. 그러면서 내가 지금까지 많은 것을 한 게 아니고 이룬 것도 아니고 나는 오직 내 앞에 있는 그것을 향해 달려간다고 했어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 주신 언약. 그 이유를 가지고 꿈을 가지고 바울은요 간다고 고백했어요. 자, 렘넌트들, 어떻게 바울은요 고난이 와도 심지어 감옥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 와도 언약을 딱 붙잡고 있었을까요? 바울이 누린 배경이 있어요. 처음에 바울은 어땠어요? 바울은요 엄청 가진 게 많고 자랑할 게 많았어요. 야, 바울 앞에요 나보다 좋은 집안 있어요? 없을 거예요. 나만큼 공부 많이 한 사람 있어요? 없어요. 나만큼 인정받고 훌륭한 자리 됐어요? 없었어요. 거기다가 바울은요 굉장한 힘을 가지고 사람들을 막 움직이고 나쁜 사람을 혼낼 정도로 많은 것을 자랑할 것도 많고 가진 것도 많았어요. 근데 바울은 어땠어요? 그때 알게 됐죠. 어떻게 알게 됐어요? 그때 바울은요, 내가 자랑하고 내가 그토록 가지려고 했고 내 일생을 걸어서 전부 목표로 삼았던 그것이요, 뭐예요? 내가 실제 손에 쥐게 되었지만 그것 때문에 뭐예요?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었어요. 하나님이 준비한 길은 따로 있는데 틀린 길을 사실은요 유대인과 함께 같이 틀린 길을 가고 있었던 거예요. 아직도 바울은 뭐예요? 말로는 하나님을 위해서 하지만 내가 삶을 살아오는 건 뭐예요? 온갖 율법을 다 지키고 있지만 사실은 뭐예요? 하나님 떠나 있는 문제, 이것도 이 죄도요 해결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사실은 뭐예요? 완전히 사단에게 내가 일평생을 속고 살았구나, 그렇게 알게 됐어요.
와, 내가 이렇게 다 갖춘 줄 알았는데, 와, 내가 이렇게 성취할 줄 알았는데 사실은 사단에게 속고 있는 걸 알게 된 거예요. 그때 바울이 완전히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었어요. 바울은요, 어떻게 했어요? 내가 이제서야 하나님이 준비한 그 길을 따라 하나님이 함께하는 생명을 가지게 되었음을요, 감사했어요. 오히려 지금 고난 속에 있지만, 그전에는 떵떵하면서 다 가지고 있었지만 생명 없는 모든 걸 잃어버린 상태였어요. 근데 바울은 지금 어때요? 고난 속에 있지만 어디서도 받을 수 없는 생명 가진 하나님 자녀인 것을 감사했어요. 또 바울은요, 어떤 것으로도 바꿀 수 없는 나의 어둠과 운명이 이젠요 완전히 거기에서 빠져나온 것을 알았고요. 또 보세요. 사실은 내 평생을 속이고 있었던 사단의 권세가 그리스도로 완전히 깨어지고 나는 그 권세에서 승리한 것을요, 바울은 감사했어요. 나는 이 나를 구원하신 그리스도의 언약 안에 있기를 어디서요? 감옥에서도요, 이걸 기도했어요. 그래서 나는 이제 그리스도께 발견되길 원한다, 이렇게 고백해요. 또 바울은요, 감옥에서 뭘 누렸을까요? 내가 지금 감옥에 있는 게 고난이고 어려움이고 문제이고, 근데 바울은 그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 바울은 지금 그게 관심이 아니. 왜 그래요? 나는 이제 뭐예요? 감옥에 있어도 이유가 있고 언약이 있어요. 내가 평생을 이제 살아가야 될, 복음 때문에 살아가야 될 언약이 있는 거예요. 그게 왜 그래요? 바울은 봤어요. 로마 시민권 가지고 로마가 어떤지 알아요. 그렇죠? 로마 사람들이 평생을 뭐 하며 살아가는지 알아요. 사실은요. 이거 봐요. 로마는 지금 어때요? 온갖 우상이 완전 왕이 되어 있고 중심이 되어 있고 지배하고 있는 우상이 덮인 그런 땅이에요. 또 유대인들은 어때요? 저렇게 잘난 척하지만 사실은 하나님을 완전 떠나서 사단에게 속고 있어요. 그래서 뭐예요? 바울은 알아요. 곧 로마와 유대인들 지금은 저렇게 모든 걸 움직이고 있는 것 같지만요, 사실은 어때요?
곧 사단에게 속아 다가올 재앙과 위기가 있어요. 그렇죠? 바울은 지금 이걸 살릴 건 뭐예요? 복음밖에 없다는 것을요. 이 흑암의 권세에서 저들을 속이고 있는 어둠 속에서 건져낼 것은요, 뭐밖에 없어요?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바울은요, 이것 때문에 내가 앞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요, 알고 있었어요. 지금 내가 감옥에 있지만 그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사람들 뒤에서 막 뭐라 뭐라 수근수근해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바울에게 지금 내가 달려가야 될 언약이 있는 거예요. 왜 그래요? 바울은 그동안 보았어요. 한 지역을 귀신 들린 여종이 잡고 있는 현장을 보았어요. 그 속에 사실은 점술에 빠져 있지만 도움받는 것 같지만 고통받고 있는 현장을 보았어요. 하지만 그리스도 이름 앞에 귀신이 결박되고 떠나가는 걸 봤죠. 또 어때요? 어떤 지역은 완전 우상으로 가득해요. 전 백성들이 우상책을 보고 있어요. 모든 돈이 어디로 가요? 우상에 들어가요. 그런 곳에 복음의 말씀 증거하는데 우상이 정복되는 것을 복음으로만 살아나는 현장들을요, 바울은 보았기 때문에요. 어때요? 왜 하나님이 나를 택한 그릇으로 왕들과 이스라엘과 이방인들 앞에 세우실 그릇으로 부르셨는지 언약으로 처음부터 잡았던 거예요. 그리고 그 언약 속에 내가 이제 지금도 가고 있음을 고백했어요. 자, 그래요. 바울은 또 이 언약 속에서요, 감옥에 있어도 갇히지 않는 배경, 그게 뭐예요? 하늘에 있는 시민권, 천국 배경, 보호자의 배경을 누렸어요. 그리고 만물을 복종하게 하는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어요. 그 기도는 뭐예요? 시공간 초월하여 갇히지 않는 배경과 축복이에요. 또 보세요. 바울은요, 나는 하늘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이 있대. 나는 그걸 위해서 가는 영적 군사예요. 보세요. 바울은요, 지금 모든 걸 잃어버린 것 같지만요, 하나님이 준비한 상급이 있음을 알고 바울은 속지 않고 승리했어요. 자, 렘넌트들, 오늘 바울처럼 그리스도 언약 안에 있으면요, 어떤 고난 속에도 빠지지 않고 갇히지 않아요.
나는 누구예요? 그리스도를 마음에 영접한 하나님의 자녀예요. 나는 그리스도의 언약 안에 있어요. 흑암이 이길 수 없고 어떤 재앙과 저주도 나를 삼킬 수 없는 그리스도의 완전한 언약 속에 들어온 나는 렘넌트예요. 그리고 나는요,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소원이 있고 그 언약이 있어요. 왜 그래요? 지금도 우리 렘넌트 주변의 친구들은요, 내가 왜 이렇게 하는지 모르고 우상 앞에 절하고, 내가 왜 고통받는지 모르고 고통을 당하고, 저렇게 눈에 안 보이는 지옥과 흑암에 잡혀서 어려움에 빠져 있어요. 여기에 복음만으로 이들을 살릴 수 있고 필요하기 때문에 렘넌트를 준비하고 계시고 부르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바울처럼 우리에겐 갇히지 않는 보호자의 배경, 그 권세로 승리하는 우리 유치부 렘넌트 되어요. 자, 우리 말씀 기도만 한번 따라 읽어봅니다. 시작. 고난에 빠지지 않는 복음을 누리게 해주세요. 언약의 꿈을 가진 렘넌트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이번 주 암송할 성경 구절은요, 우리 5가지 확신 중에서 우리 사죄, 우리를 모든 어둠과 죄에서 건지셨어요. 주목님 한번 읽어볼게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요한일서 1장 9절 말씀. 아멘. 한 주간 언약 붙잡고 말씀으로 나에게 언약을 심는 귀중한 시간 되어요.